와, 지금 평일 저녁 7시인데 이 넓은 주차장이 꽉 찼어요.
마음이 급해.
치킨 있어? 없어?
어떡하지? 나 머릿속에 하얘. 그냥 핫도그 먹을래?
핫도그라도 먹어야지 뭐.
나 저거 먹을래. 치킨 시저 샐러드. 샐러드 하나, 핫도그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핫도그 하나, 샐러드 하나.
네. 레모네이드. 코스코가 제일 맛있어.
아이스크림?
소프트 아이스크림 중에. 응. 양도 많아. 콘도 와플 콘. 가격도 괜찮고. 코스코는 소세지도 커. 나와라. 아씨, 이래서 내가 수저를 할 수밖에 없어. 똥처럼 떨어져요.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 네 약간의 힘 조절을 잘해야 되거든. 어때? 내가 뿌렸지만 참 잘 뿌렸다.
되게 커 여기 핫도그. 그래서 좋아. 이만하다고. 자, 역시 맛있어.
나는 공주과는 아닌데 나도 모르게 자꾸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돼. 버거, 머스터드, 빠바바밤.
빨리 닦아야 돼.
급처방 삐용삐용삐용. 가지가지 한다. 이거 근데 원래 방수 되는 거라서
그렇게 안 스며들었어?
얼룩만 안 지면 되는데. 비싼 거 입히면 뭐하나. 머스터드만 흘리는데. 괜찮아. 벽에 똥칠해도 내가 치워줄게.
진짜?
돈 많이 벌어와. <laughs> 설사는 안 돼.
뭐라고? <laughs>
휴지로 이렇게 딱 잡으면 깔끔하게 떨어지는 똥.
그런 거는 괜찮다? 설사 제외하고, 그리고 돈 많이 벌어오면 내가 벽에 똥칠을 해도 괜찮다?
<laughs> 아니야, 자기는 건강하잖아.
아무튼 괜찮다고 했다. 자, 쇼핑하러 가자!
여자는 원래.
가자!
간간히 오긴 하는데 솔직히 오늘 뭐 쇼핑할 게 많아서 온 건 아니고요. 어?
바구니 끌었는데?
보인다, 우리 보인다. 유후. <laughs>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TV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TV 좀 보고 또 뭐 있지?
Second TV. 별로 없는데.
살 거 없어?
근데 바구니 왜 끌었지? 혹시 모르니까.
응.
세제 사야 돼. 우리 식기 세척기 세제.
어? 어? 우리 코스트코 세제 하나 사러 왔어. <laughs>
<laughs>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먹었잖아. 이게 다 69.99불이야. 오! 되게 싸다. 그게 17.9불네. 환절기엔 Head and Shoulder.
와, 여기 비누, 여기는 대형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는 필요 없어.
그리고 묶음으로 판매하는 것들도 많은데 2.36리터짜리 두 개가 11.69불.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소스인데 ranch 소스. 맛있어 이거. 하나씩 이제 생기는 어떡하죠? 사면 안 되겠지? <laughs> 이거 한 이만한 크기가 한 6불 정도 했었거든.
근데 이게 얼만데?
14.9불. 케첩? 이거는 퍼먹는 케첩이야. 여기다 시리얼을 넣어서 이렇게 먹어. <laughs> 왜?
나 순간 2초 정도 믿었잖아.
<laughs> 올리브 오일 사야 돼, 올리브 오일. 그때 마늘 들어간 거 사자, 우리. Garlic 들어간 게 맛있어요. 내가 올리브 좋아하잖아. 근데 여기 안에 garlic이랑 jalapeno가 들었어. Let's go.
오, 역시 한국 제품 딱 눈에 들어와요.
택배 시키신 분.
자기야, 여기서 일하는 직원 같아.
멸치. 택배 시키신 분.
컵라면 몇 개 들어있는 거지?
12개.
드론
드론 살까?
갖고 싶다. 좀 나는 성능 좋은 거 사고 싶어.
이거 집에서 연습하자, 어때? 사서. 이거 차이는 뭐였더라?
포르쉐.
이거 포르쉐야? 나 포르쉐 사줘. 나 이거 타고 마트 가야겠다.
근데 문이 안 열려. <laughs>
아니, 위로 타기 이거 오픈카야. 이거 괜찮다. 1.25kg인데 60장이 들어있어. 근데 이거 엄청 싸다.
699?
보통 이 가격에 한 이 반 정도밖에 안 들었어. 반보다도 조금. 내가 치즈는 오래 먹으니까 하나 살까?
아, 뭐 식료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 둘 사게 돼요.
와, 이거 리워드 주나 보다.
코코넛 오일도 팔아요. 우와.
내가 냉동 과일 원래 안 사는데 파인애플은 꼭 사지. 9.99불이야. 근데 이거 되게 크다? 이게 완전 인기가 많아. 이 모찌. 옛날 찰떡, 아이스 찰떡인가? 알지?
알아.
그거야, 그거. 망고 바닐라 그린 티. 맛있겠지?
뭐야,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는 거야?
자기가 딱 좋아하는 쫄깃한 식감이 여기 있을걸?
뭐.
대박. 이거 다 사가고 싶지? 콜라 러버.
나 콜라 사랑하잖아.
산다고? 아, 근데 진짜 코스코가 진짜 싸긴 싼데.
배를 생각하면은 먹으면 안 되고. 우와.
하나 살까? 어차피 망했어, 오늘. 하나만 사갖고 갈 계획 망했어.
오.
다이어트 제로 콜라
에라 모르겠다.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거 짱인데? 이런 조합이 짱이다. 콜라랑 환타 오렌지 23.99.
환타.
좀 비싸다.
아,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되게 예쁘다. 이걸로 사자.
이걸로 사? 파워 클린.
와, 휴지 어마어마하게 많이 쌓여있다.
어? 안녕. <laughs>
아, 여기 먹거리도 진짜 많아요.
누가 먹고 싶어?
뭐 하는 거야? 뭘 들는 거야, 자꾸?
<laughs>
진짜 살라고?
랄랄랄랄랄랄랄랄라. <laughs>
우리 핫도그 먹은 지 지금 한 15분밖에 안 됐는데?
내일 먹을 거 내일. 내일 먹을 거야, 내일.
이 치킨은 따뜻할 때 먹어야 돼.
할 수 없다. 오늘 먹어야겠다.
오, 뜨끈뜨끈해.
고기 좀 사갈까?
그냥 온 김에 사가자. 코스트코는 소고기가 양도 많고 맛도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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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겠다. 기름기가 좀 많긴 하다. 와, 이만큼 25불, 26불.
얼만데 이만큼이? 몇 킬로야?
3kg 돼 있는데? 2.8. 그 수육으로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자기야.
3킬로면 5근 아니야? 와, 그냥 이거 통으로 돼 있네. 안 잘려져 있고.
그러니까 이거 수육으로 딱일 것 같아. 이걸로 하나 사자. 맛있어요. Good?
나도 치킨 타이 좋아.
좋아요.
맛있어. 아, 코스트코 너무 넓어요. 보여줄 게 너무 많아. 5%밖에 안 남았어요. 배터리가 또 사망하면 다 못 보여줄 수도 있으니까.
한데 여기 옷도 되게 많이 사. 난 여기 잠옷이 좋더라.
옷이 싼가? 봐봐, 앞모습.
싫어.
여기는 뭐 예쁜 건 없는 것 같아, 의류는. 여기 브랜드도 팔아요.
여기 악마의 코스. 손이 가요, 손이 가 코스.
어디 봐?
아니야. 안 먹어. 아니야. 대박.
응?
Korean 바비큐. 이건 그럼 먹어야 되잖아.
한국 제품이야?
Korean 바비큐 레시피래. 먹어야지.
Made in 어디야?
USA.
근데 왜 코리안을 붙여놨어?
Korean.
자, 코스코에서 산 모찌 언박싱. <laughs> 궁금하시죠? 한번 먹어볼게요.
남들은 비싼 거 막 제품 언박싱 하는데 우린 모찌.
오, 망고 맛, 녹차 맛, 바닐라 이렇게 네 박스가 들어있어요.
오! 맛있네. 우와. 이건
오, 총 9개 들어있어요.
계란 같다. 찰떡 아이스.
되게 쫀득해 보인다. 늘어나는 거. 한 입에 쭉 들어가네.
우와, 이거 맛있다.
보이세요? 그 쫄깃한 거 겉에?
트링트링 찰떡 스테이크. 우와. 약간 장난 맛인데.
장난 맛?
<laughs> 그치?
야, 뭔지 알 것 같아.
우와. 이건 좀 맛있어. 리얼 녹차 맛이 나.
녹차가 제일 맛있다. 그 다음 바닐라, 그 다음 망고.
<laughs>